안녕하세요. 입시크릿 이상훈 디렉터입니다. 이렇게 대본 없이 솔직 담백하게 영상을 찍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입시 정보 전달 영상이 아니라 상담 신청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저의 진심 어린 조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개념 초저가 입시 컨설팅, 이게 입시크릿이 지금까지 유지해오던 슬로건이었어요. 간절함을 이용하는, 간절함을 악용하는 그런 악덕 입시 시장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덕분에 정말 많은 학생들을 상담할 수 있었어요. 제가 매 시즌마다 한 200명에서 300명 정도의 학생들을 상담을 해드렸으니까 제가 여태까지 상담해드린 학생들의 총 수는 적게 잡아도 1000명 아니면 그 이상이 될 것 같아요. 정말 보람찼습니다. 정말 보람차긴 했는데 하나로 연결되는 굉장히 큰 문제가 있었어요. 문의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상담을 선착순으로 마감할 수밖에 없었는데 저희를 정말 신뢰해 주시고 상담 신청을 간절하게 희망하시는 분들한테 상담이 다 차서 더 이상은 상담을 해드리기 어렵다 라고 말씀을 해드려야 되는 경우도 종종 있었고, 아니면 아예 반대로 가격이 저렴하니까 일단 상담 신청은 해두셨는데 노쇼를 한다든지, 아니면 상담에 오시긴 오셨는데 저희의 말을 전혀 믿는 눈치가 아니라든지 그런 문제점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저희는 고민에 대한 해답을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 해결책이 바로 입시 강의를 함께 제공하는 거예요. 강의를 통해서 신뢰도를 올리겠습니다. 입시크릿이 어떤지 잘 모르겠다, 확신이 들지 않는다 하시면 상담을 신청하지 말고 강의를 먼저 수강해 주세요. 저희의 신뢰도를 올리기 위해서 제작된 강의이기 때문에 정말 최고의 정보들만 엄선해서 담아두었습니다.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는 것보다 저희의 강의를 듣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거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상담은 강의를 듣고 나서 저희에 대한 신뢰가 생기면 그 이후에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의를 수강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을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멤버십 가입 기간 동안 강의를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의를 통해서 신뢰도를 올리고 상담은 소수 정예로 저희를 신뢰해 주시는 분들과 함께 입시 시즌이 모두 끝날 때까지 책임지고 관리해드리는 형태로 그렇게 입시크릿은 변화해 나가려고 하니까 저희의 변화한 모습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시크릿 이상훈 디렉터였습니다.